Welcome to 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 이번에 만나보실 타입은 84B입니다.
짜란!
짜란! 총 336세대 중 일반 분양은 40세대고요. 자녀 2명이 있는 4인 가족에 추천드리는 타입입니다.
맞습니다. 이 타워형 타입으로 독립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수납에 강한 평면 설계를 자랑하는데요. 자, 그럼 직접 들어가서 살펴볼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이 돋보이죠. 이 바닥은 기본 제공되는 600에 600 사이즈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했고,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견고하면서 세련된 포인트를 줬습니다.
84B 현관의 최고 장점 중 하나는 현관 창고가 있다는 점인데요. 이 단순한 창고가 아니라 내부에 체계적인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을 효율적이고 깔끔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덕분에 신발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활용품까지 한 곳에 정리할 수 있어 늘 정돈된 현관 공간을 유지할 수 있겠네요. 기본 품목만으로도 이렇게 뛰어난 수납 솔루션을 제공하는 곳, 직접 확인해 보시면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다음은 자녀의 침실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은 침실 2와 3이 나란히 자리합니다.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는 이 침실들은요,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죠.
넓은 창문으로 들어오는 자연 채광 덕분에 하루의 피로가 싹 날아갈 것 같은 쾌적한 공간입니다.
침실 3에는 기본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깔끔한 정리를 돕는 수납 공간이 많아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죠.
두 침실 모두 자녀방뿐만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고 편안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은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공간으로 태어났는데요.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며 바닥은 국산 타일을 사용해 내구성과 실용성을 갖췄습니다.
품질과 디자인 모두 만족할 수 있게 구성되었네요. 매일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된 모습입니다. 이제 여러분을 위한 거실과 주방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판상형 구조와는 확연히 다른 구조라 새롭고 격조 있는 느낌을 줍니다. 먼저 거실 아트 월은 기본으로 포세린 타일이 시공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아냅니다.
이렇게 아트 월이 거실의 중심을 잡아주니 공간의 자연스러운 포인트가 되고요. 내구성도 뛰어나서 관리하시기에도 편리합니다. 언제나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의 삶의 품격을 한층 끌어올려줄 힐스테이트, 직접 경험해보시면 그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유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여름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 보실 수 있겠죠? 집 전체를 쾌적하게 냉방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기역자 주방 레이아웃으로 설계된 공간을 소개해드릴게요. 주방 상판은 세라믹 타일 2종 중 선택하실 수 있는 유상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요. 확실히 첫인상이 다르지 않나요?
정말 이대로 그냥 가져가고 싶네요. 냉장고장은 상부 플랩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 추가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어 주방 정리가 한결 수월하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완성할 수 있어요. 3구 인덕션도 유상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어 요리와 수납 모두 만족스러운 주방 환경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오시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 선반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물 정리와 작업이 훨씬 편리합니다. 이 실용성과 디자인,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주방 공간, 힐스테이트만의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이 공간은 침실 1 마스터룸입니다. 침실 바닥은 고급스러운 헤링본 마루로 마감할 수 있는 유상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침실에 연결된 발코니 덕에 더욱 쾌적하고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전동식 빨래 건조대도 설치되니 효율적이고요. 이어서 안쪽 수납 공간도 소개해 주세요.
그럴까요? 화장대는 입식형으로 설계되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시스템 가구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수납이 아주 효율적인데요. 공간 활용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프리미엄 수납 공간입니다.
힐스테이트만의 세심한 설계로 매일매일의 생활이 한층 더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해집니다. 옆으로는요, 부부 욕실이 자리합니다. 샤워부스형인데요. 샤워부스는 은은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더해주고 더욱 깔끔하고 편안한 샤워 환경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는 컬러감, 바닥은 내구성과 관리가 뛰어난 국산 타일을 사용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이렇게 완성도 높은 욕실이라니 매일 힐링이 가능하겠어요. 이렇게 84B의 모든 공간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거실, 주방, 침실까지 어디서도 쉽게 볼 수 없는 기본 품목들로 꽉 찬 고급스러움과 편리함이 공존하는 공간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 힐스테이트만의 특별한 기본 구성 덕분에 추가 비용 걱정 없이도 품격 있는 생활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이 집에서 매일매일이 특별하고 편안한 시간이 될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
기본부터 완성도 높은 퀄리티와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 84B. 여러분이 꿈꾸던 집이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기본 품목의 가치를 꼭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